용서, 자유와 누림과 축복을 약속하여 권면하는 설교가 은혜로운 설교이고 이러한 설교에 수많은 교인들이 은혜 받고 좋아한다는 인식이 적지 않다. 모든 것에 죄까지 포함되어 이해하면 성경의 복음에 반하는 심각한 문제가 된다. 자유와 인권을 이렇게 죄를 포함하여 모든 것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성경적일까? 결코 그렇지 않다. 모든 것 안에 죄와 부도덕을 포함시키면 죄와 부도덕을 자유롭게 지을 자유가 참 자유라는 결론에 이른다. 이 모든 것 안에 동성애와 음행을 포함시키면 동성애와 음행까지도 자유롭게 할 자유가 참된 자유이고 은혜의 시대에는 동성애와 음행을 포함한 모든 죄들이 은혜로 덮어진다는 식의 죄를 조장하는 해괴하고도 사악한 결론에 이른다. 구원받은 교인들은 어떠한 죄를 지어도 용서받는다는 주장은 소위 이단 구원파의 주장과 동일하다. 죄를 자유롭게 범할 자유까지 참 자유이며 이것도 인권이란 주장은 죄를 좋아하는 인간들이 참으로 좋아할 논리인 것이다. 그러나 이는 거짓된 자유이다. 성경적인 자유와 인권, 죄의 불법과 부도덕로부터의 자유, 죄를 행하지 않을 자유와 인권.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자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죄를 지을 자유가 아니라 죄로부터의 자유이다. 죄의 사슬, 멍에, 억압으로부터의 해방인 것이다. 과거의 죄로부터의 용서 내지 사면이 죄 사함이고 현재와 미래의 죄로부터 해방인 거룩한 삶을 의미하는 것이다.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 사역은 죄인인 우리 모두를 과거의 죄책으로부터 해방시키고 이제부터 영원히 죄악된 삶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거룩하신 성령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을 주시기 위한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고 하나님을 백성들에게 죄짓지 말라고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말씀하시고 계시지 성경 어디에도 인간의 죄를 자유롭게 행할 자유가 있고 죄지을 자유를 하나님 인정하고 존중한다는 결, 내용이 결코 없다. 갈라디아서 오 장은 이렇게 시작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예수님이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셨으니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말라는 의미이다. 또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은 다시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고 가르치고 있다. 십구 절에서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이라고 풀어 설명하고 있다. 그 당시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음행을 정당화하는 사람들이 갈라디아 교회 내에 있었다는 것이다. 이러한 미혹된 주장들이 성도들을 현혹하자 진리의 성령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하여 단호히 반대하며 자유로 음행을 정당화할 수 없다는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에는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 예수님이 주신 자유라는 이름을 오용하여 회개 없이 계속 동성애를 옳다고 하면서 동성성행위를 행하는 자는 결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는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도 동일한 취지의 복음을 전하고 있다.
이천 년 전에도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주어진 해방과 자유를 오용하여 자유를 가지고 음행, 동성애를 정당화하려는 사람들이 교회 내외에 있었지만 성경은 자유를 가지고 음행 등 죄를 정당화할 수 없다고 다른 해석의 여지 없이 단호하게 설명하고 있다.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자유를 왜곡하여 죄를 정당화하는 거짓말이 많은 성도를 미혹시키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참된 자유는 죄를 행할 자유가 아니라 죄를 행하지 않을 자유이다. 죄를 안 지으려고 하면 얼마든지 죄의 유혹을 이기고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죄의 사슬과 포로에서 해방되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이다. 죄를 안 짓고 싶은데도 다시 자꾸 죄를 짓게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죄의 노예이자 죄의 사슬에 매인 자인 것이다. 우리가 구원받기 전 성령 충만함을 받아 거룩의 능력이 생기기 전에 죄의 노예로 살던 모습이 바로 죄를 안 지을 자유가 없었던 모습인 것이다. 죄를 자유롭게 지으라고 하는 것은 해방의 목소리가 아니다. 그것이야말로 다시 죄의 멍에를 짊어지고 죄의 사슬에 매이며 죄의 노예가 되게 하는 악마의 거짓말인 것이다. 인간의 한계, 법과 도덕, 세계인권선언 제이십구 조. 자유로 죄와 악행인 불법과 부도덕을 정당화할 수 없다는 복음적 메시지에 부합하는 세상의 권위 있는 문건이 있다. 인권에 관한 한 세상 사람들이 가장 권위 있는 문건으로 여기고 있는 유엔이 천구백오십 년 유엔 총회에 통과시킨 세계인권선언문이다. 총 삼십 조 중 제이십구 조는 자유와 인권으로 정당화될 수 없어 제한하는 경우가 있음을 분명하게 언급한다. 바로 민주사회의 공공질서와 도덕률을 위해서 인권을 제한할 수 있다는 문구이다. 공공질서를 위반하는 범법을 정당화하기 위해 인권을 이용할 수 없고 도덕률을 위반하는 부도덕 비윤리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해 인권을 주장할 수 없다는 의미이다. 인권의 자명한 한계는 법과 도덕이라는 점은 세계인권선언도 명확히 선언하고 있는 것이다. 제이십구 조 한계가 없다면 인권은 얼마든지 불법과 부도덕을 정당화하기 위해 이용될 수 있다는 것이다. 세계인권선언 제이십구 조는 참 자유는 죄로부터의 자유라는 성경적 메시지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고 할 수 있다. 위 제이십구 조를 알려주지 않는 인권교육은 불법과 부도덕을 정당화하는 자유권은 오남용을 정당화하는 데 이용될 우려가 있는 것이다. 진리 및 윤리를 보는 기본관점과 동성성행위에 대한 평가. 동성애는 부도덕한 행위인가? 라는 물음에 대하여 우리나라의 대법원 판결과 헌법재판소 판결은 명확하게 그렇다고 반복해서 선언하고 있다. 대법원과 헌법재판소는 동성성행위에 대하여 비정상적 성행위고 객관적으로 혐오감을 유발하며 선량한 성도덕에 반하는 행위로 반복하여 판시하고 있다. 국민의 여론도 동성성행위는 선량한 성도덕에 반하므로 지지 않는다고 하는 국민들이 지금적, 지금도 압도적 다수이다. 동성애에 대하여 하나님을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의 동의하지 않고 반대하도록 설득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의 하나가 일반 은총의 윤리와 도덕을 가지고 설득하는 것이다. 바울도 로마서에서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도 본성, 마음의 양심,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하나님이 정하신 옳고 그름을 알 수 있도록 하셨다고 설명하고 있다. 사람들의 이성, 양심이 지지하는 올바른 기준을 우리는 윤리와 도덕이라고 부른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윤리와 도덕률 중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상의 인간 사회의 계명과 일치하는 부분들이 적지 않을 것이다. 윤리와 도덕을 보는 기본 관점에 따라 동성애에 대한 윤리적 평가도 달라진다. 시대와 공간에 따라 변치 않는 윤리와 도덕이 있다고 보는지, 윤리와 도덕은 인간을 만, 인간이 만들어내는 것인지 아니면 발견하는 것인지에 대하여 대조적인 두 가지 기본 관점이 존재한다. 시대와 공간이 달라져도 존재하는 보편적인 영원한 윤리와 도덕이 있다는 전통적인 윤리관은 하나님의 진리는 영원하다는 성경적인 진리관과 일치한다. 보편적이고 영원한 윤리를 인정하는 관점에서는 성행위는 남녀 간에 행해져야 마땅한 것은 보편적이고 영원한 설 윤리이므로 남녀 사이의 성, 정상적인 성행위와는 다른 동성 성행위를 성윤리에 반하는 부도덕하다고 보는 관점을 가진다. 반면 동성애 정당화 이론가들은 모든 윤리와 도덕은 시대와 상황에 따라 인간의 선택으로 변경될 수밖에 없다는 상대적 윤리관을 가지고 남녀 간의 성행위만 윤리와 도덕에 부합한다고 보는 것은 구시대의 윤리와 도덕이므로 변화된 시대에 굳이 따르, 그것을 따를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며 동성애를 윤리적으로 정당화하기 위해 애써왔다. 이러한 상대적 윤리관 위에 기초하는 최근의 사조를 포스트모더니즘이라고 한다. 유럽 각국과 북미들은 이 포스트모더니즘 윤리관과 철학의 지성세계를 압도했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교회까지도 그 지지자들을 얻어가지고 있다. 이 상대적 윤리관이 확산되면서 동성애를 부도덕하다고 보는 전통적인 윤리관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소수가 되어버렸다. 그러나 진리는 이를 받아들이는 인간들의 소수나 다수의 지지 여부로 결정되는 것이 결코 아니다. 이 땅의 모든 인간이 예외 없이 지지하는 주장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성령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이 가르치는 하나님의 진리와 어긋나면 거짓인 것이다. 진리는 인간이 결정하거나 조작하거나 창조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다. 진리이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을 피조물인 연구, 인간이 연구하여 발견할 수 있을 뿐이다. 인간은 발견한 진리를 따르고 지킬 것인지 불순종하여 위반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자유를 가진다. 그러나 인간이 그 진리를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오는 결과, 진리 위반 행위가 초래하는 폐해 등과 같은 심판을 피하거나 막을 수 있는 자유나 능력까지 갖추지는 않는다. 창조주의 영원한 진리를 믿는 성도들은 마땅히 윤리는 상대적이고 인간이 결정하는 것이라는 상대적인 윤리관, 포스트모더니즘 윤리관을 따르지 말아야 한다.
성경의 가르침대로 영원하고 보편적인 진리 내지는 윤리와 도덕이 있다는 성경적 윤리관과 도덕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그리고 동성성행위 등 음행은 이 보편적인 윤리에 반한다는 점을 증명해야 한다. 동성애의 부도덕성 내지 반윤리성을 어떻게 논증할 것인가? 반드시 초래되는 죽음을 부르는 폐해들. 동성애가 보편적 도덕과 윤리에 반하는 행동이라는 주장을 정당화하는 논거를 어떻게 제시해야 할 것인가? 세상 사람들에게 특정한 행위를 윤리와 도덕에 반하는 행위로 보아야 한다고 설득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부도덕하고 반윤리적 행위가 그 행위자 개인과 사회 국가에 초래하는 심대한 폐해를 증명하는 것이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계명을 범하면 죽는다고 창세기에서도 말씀하셨고 모세 율법에도 위반, 율법을 위반할 때 오는 저주스러운 결과들을 수없이 말씀하셨으며 로마서 일 장 삼십이 절도 말하고 있다. 계명을 범한 결과 초래되는 죽음은 영적으로 하나님과 단절되는 영적인 죽음이나 즉각적인 육체적인 죽음일 수도 있으나 대부분 시간의 흐름 속에 초래되는 육체에 발생하는 죽어가는 과정을 나타내는 의미로도 이해할 수 있다. 건강을 해하는 각종 감염, 질병, 경제적인 궁핍함과 가난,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 어둠에 빠지는 고통과 우울증 등의 발생을 의미하는 것으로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동성애가 초래하는 육체적, 정신적, 재정적, 기타 해로운 결과들이 명백하다면 이 폐해를 초래하는 동성애를 금지할 윤리와 도덕을 가르칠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인간은 육체적이고 정신적이며 재정적인 유해한 결과를 누구나 피하려 하기 때문에 동성애의 위와 같은 피해를, 폐해를 정확하고도 충분히 알리면 자연스럽게 그 행위에 대한 억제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과연 동성애는 인간 개인과 사회의 육체적, 정신적, 재정적, 기타 유해한 결과를 초래하는가? 정말 그러하다. 남성 간 동성애의 경우 배설기관의 성행위를 함에 따라 보건적으로 유해한 각종 감염병, 감염, 항문 주위에 발생하는 가려움증 등을 동반한 사마귀의 일종인 곤지름, 괄약근의 손상으로 변연 조절이 되지 않는 변실금, 각종 성병 등의 질병을 초래한다는 것이 의학적 진실이다. 또한 앞서 본 바와 같이 남성 간 동성 성행위가 에이즈 감염의 주된 경로라는 것을 주지의 의학적 진실이다. 반복적인 이성과 양심의 가책에서 오는 우울증 등 각종 정신적 질병에도 취약하다. 육체적 정신적 질병의 치료에 큰 재정적 부담이 따른다. 동성애에 따르는 각종 유해한 결과들은 그 자체로 혐오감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유해한 결과를 말하고 인식할 때 혐오감을 유발해도 우리는 있는 그대로 이를 알려야 한다. 그래야 사람들이 자신의 선택, 행동을 합리적으로 하는 데 도움을 받는 것이다. 동성애에 따른 유해한 결과를 있는 그대로 알릴 자유가 바로 학문의 자유 및 표현의 자유이다. 동성 성행위가 초래하는 유해하고도 혐오스러운 결과를 표현하고 전파하는 것은 동성 성행위자라는 사람에 대한 혐오 행위로 보아 금지하거나 억제해야 할 것이 결코 아니다. 오히려 유해한 특정 인간 행위에 대한 정당한 경고 행위로서 인간의 올바르고 바람직한 행동 선택을 돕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자유롭게 보장되어야 할 행위이다.
성경도 선행, 말씀 순종에 따른 축복된 결과도 자세히 설명하지만 악행과 말씀 불순종에 따른 저주의 결과는 더 분량을 많이 할애하여 설명한다. 단적인 예로 신명기 이십팔 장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함으로 인한 축복을 십사 절까지만 언급하지만 불순종으로 인한 저주는 십오 절에서부터 육십팔 절까지 사십사 절로 무려 축복 구절의 세 배 이상의 분량으로 대단히 구체적으로 끔찍하며 대표, 대부분 혐오스러운 결과들을 언급하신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끔찍한 질병, 가난, 파멸, 죽음 등 인간이 피하고 싶은 해로운 결과를 직시해야 인간이 그러한 악행이나 말씀 불순종을 피하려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너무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일 것이다. 하나님 말씀 어기면 반드시 죽일 것임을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고 동성애를 포함한 각종 죄를 범하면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는 것을 바울도 로마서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다. 따라서 동성성행위로 하나님 말씀을 어길 때 초래되는 죽음의 결과들, 폐해들, 죽음의 증상들을 반드시 그리고 명백하게 증거하는 것은 성경적이다. 동성애자 혐오 발언을 해서는 안 된다는 소-, 논리에 설복되어 사람이 아닌 동성애에 유해한 혐오스러운 결과들을 있는 그대로 알리는데 주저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다. 악하고 죄에 해당하는 행동들을 따르는 혐오스럽고 유해한 결과는 힘들어도 그대로 직시하여야 하고 있는 그대로 주위 사람에게 알려야 한다. 그 이유는 성경에 정한 축복의 말씀도 읽어야 하지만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저주의 말씀도 있는 그대로 읽어야 하는 이유와 동일하다.